오늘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게임독스입니다. 오늘의 그래니 챕터 투 바로 퍼즐 이 세 장, 이거를 어디 있는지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가보도록 하죠 여러분들. 일단은 첫 번째입니다. 첫 번째는 제가 아는 위치는 바로 이쪽에, 이쪽 근처에 있거든요. 두 번째는요 바로 이쪽에 있고요. 다음에 세 번째는 어 바로 이쪽에 있고요. 다음은 네, 이쪽에 있습니다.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. 다음은 내려가서 할아버지 자는 곳 있죠? 티비 있는 곳. 바로 이쪽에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변기 쪽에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총 일곱 군데 네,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기억하시면 네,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이 상자 위치 알려드릴게요. 제가 다 봤었지만 지금 요거를 지금 세 군데 있거든요. 바로 첫 번째는 바로 이쪽이고요. 꼬마검 있는데, 두 번째는 바로 이 층 아니 삼 층 바로 두 군데 있습니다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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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옥이랑 헬기 타는 쪽 바로 그쪽 안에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일로 가서, 아이고 이쪽 아니고 바로 이쪽에 하나 있고요. 다음은 이쪽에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쪽에 하나 있다 소리죠. 이렇게 세 군데 네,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퍼즐은, 퍼즐이랑 어, 상자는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찾아서 네, 해야 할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누르시고 한번 재밌게 어, 깨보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갈게요. 안녕.